혹시 군대 갔나요? 라며 끝없이 길어지는 공백기에 수납 논란까지 생겼던 프로미스나인. 이들이 그 오랜 공백기를 깨고 돌아오자마자 음원 차트 일 위를 싹쓸이했습니다. 듣자마자 무섭도록 빠르게 중독되는 슈퍼소닉, 매력 포인트를 딱 세 가지만 짚어봤습니다. 첫 번째, 긍정에너지가 응축된 슈퍼소닉입니다. 프로미스 나인만이 풀 파워로 뿜어낼 수 있는 이들만의 밝고 에너제틱한 매력이 한껏 응축된 곡이죠. 노래만 틀어두면 여름휴가 갈 필요도 없어진다는 시원시원한 베이스에 중독성 강한 후크와 퍼포먼스까지 슈퍼소닉은 이들이 가진 건강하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최고치를 찍은 노래죠. 두 번째, 라이브까지 시원시원한 프로미스 나인입니다. 강렬하고 빠른 비트 위에 돋보이는 멤버들의 고음, 소름 돋도록 높게 올라가죠. 멤버들에 따르면 목에서 피맛이 날 정도로 열심히 연습했다고 하는데요. 예쁘기만 한 줄 알았는데 실력까지 제대로 입증해내면서 더욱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비주얼 융단 폭격기 프로미스 나인입니다. 프로미스 나인을 대표하는 키워드이자 정체성 중 하나, 비주얼이죠. 전원 센터돌 등의 수식어도 필요가 없습니다. 오로지 대중들의 평가만으로 쌓아온 키워드인데요. 다인조 걸그룹이 전부 다 예쁘기도 힘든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여덟 멤버 모두가 다 다르게 예쁘게 생겼다는 것이 포인트죠. 긴 기다림 끝에 돌아온 이들, 이번 여름 서머퀸의 자리를 당당히 차지할 수 있을까요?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부탁드립니다.